깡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깡지입니다. 오늘은 스네이크 아이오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지렁이 세포 키우기 같은 거 한번 시험으로 보여드리죠. 먼저 이 등으로, 아니, 옆면으로 머리를 맞추면 그 사람은 죽습니다. 이런 쬐끄만 것들은 이런 알갱이고요. 지렁이를 죽이면 하나에, 봐봐요. 잘 보세요. 저 원래 이거를 잘하거든요. 이미 했어서 잘해서 한번 보여드리죠. 얘를 한번 죽여볼까요? 깜짝아. 여기가 순위권이고요. 최대 8까지 있습니다. 8위까지. 전 여기 아직 순위를 하지 못했고요. 만약에 순위를 한다면 파란색이라. 네, 이런 형광, 이런 색이 나올 겁니다. 아마 형광색이랄까? 까먹었어요. 그 하늘색. 하늘색. 순위권 안에 들고 싶지만 200이 넘어야 순위권에 들 수가 있어요. 보통은 이렇게. 아! 죽었네요. 이렇게 하는 건 이제 실전을 보여드리죠. 어디 보자. 이렇게 주워먹기. 아, 주워먹기가 다 죽었네요. 저 이런 적 종종 있어요. 쑥 가다 보면 죽겠는데. 아, 클라스, 라스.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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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스. 생방송으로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죽었네요. 마지막 막판입니다. 막판. 너무 어이없게 죽으면 다시 할 수도. 맞아. 여기에 끝에 많이 죽는, 아, 깜짝아. 죽는 사람이 있는데 이건 다 죽었고요. 이제 죽여볼까요? 여기다가요. 오! 완전 미저리, 미저리. 아! 어이없게 죽었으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이거는 광고입니다. 광고. 이걸 누르면 스킵 비디오인데요. 넘어가는 거죠. 어?
이러면 운이 좋은 거죠. 저 잘 못 죽이는 성격이에요. 오! 죽었습니다. 뚜뚜뚜. 이럴 땐 초스피드로 달려주세요. 응 그래? 그래. 그래? 응 그래? 취해버렸어? 응 그래? 쓱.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겁나 빠르죠? 원래 다투면 이런 것입니다. 원래 이런 거는 이렇게 딱 하는 게, 오! 7등이네요. 8위까지 있는데 8, 7, 7등. 200개 들면 거의 다 이렇게 나온다니까요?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 사람이 렉이니까 바로 저 다음이네요. 이 사람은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상자는 저가 이 사람, 이분만 죽이면, 아! 이 사람이 이제 사냥꾼은 되겠네요. 이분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빨간색은 무조건 순위권 안에 들 것 같아요. 아림, 에림, 오, 죽었다. 이렇게 달려주세요. 달려, 달려, 달려. 아! 마이크 먹다가 죽었어요. 저는 훔친 적도 없는데. 아, 아, 네. 저 원래 무음으로 갈게요. 무음. 집중. 겁나 잘하신다. 갑니다. 가요. 이게 100이에요. 아! 아, 죽었네요. 이렇게 놔두면 얘도 저절로 가게 돼요. 이분 뭡니까? 어? 죽었다. 이분. 죽었어. 이분 죽었어. 이분 죽었어. 일단 피해주는 게 나아요. 이분을 이렇게 따라가 주시면 돼요. 하다가 죽을 수가 있거든요.
와다다다. 저는 죽기가 싫으므로 뒤쪽에서 어? 저거 들어왔네요. 없어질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긴 사람 중에 저가 이렇게나 길다니 놀라웁니다. 오! 7등? 저와 비슷하다. 이렇게 긴 사람을 긴 사람을 잘 따라다니면 언젠가는 이 사람이 죽거든요. 오, 이렇게 죽으면 전 양보를, 오, 2등이네요? 응? 왜 저가 2등이지? 몰라요. 잘하다 보니까 2등이 됐네요. 이분 아마 죽으실 듯, 안 죽으실 듯. 이분을 죽여야겠어. 아! 죽었네요. 오늘은 요 정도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리고요. 아, 예. 안녕히 계세요.